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축레알비입니다. 스포츠 전문적으로 배팅 분석 조합과 종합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친선 월드컵 축구 이십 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구월 사십오일 목금요일 해외 축구 이십 경기. 구월 사일 남자 축구 친선 카타르 vs 바레인. 일 카타르는 스윙 마이너스 포켓 마이너스 cutback의 반복으로 상대 블록을 지치게 만든다. 바레인은 전환 대응 속도와 세컨드볼 처리에서 흔들릴 여지가 크다. 그래서 시간을 길게 쓰는 흐름일수록 홈의 템포 통제가 더 강하게 체감될 경기다. 마지막 이십 분 체력 국면까지 고려하면 카타르의 승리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카타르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월드컵 예선전 카자흐스탄 vs 웨일스. 일 웨일즈는 전술적 완성도와 점유율 우위를 통해 경기 내내 주도권을 잡는다. 카자흐스탄은 수비적으로 버티더라도 역습 전개가 매끄럽지 않아 득점 기대치가 낮다. 그래서 후반으로 갈수록 슈팅 볼륨 차이가 누적되며 웨일즈의 안정적인 승리로 귀결될 가능성이 높다. 이 경기는 단순히 전력 차이가 아니라 점유율과 기회 창출 능력에서 모든 답이 보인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카자흐스탄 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구월 오일 금요일 남자 축구 친선 사우디아라비아 vs 북마케도니아. 일 위 경기는 전술 변주가 적고 템포가 느려지는 순간이 길어질 가능성이 크다. 사우디아라비아는 하이볼 마이너스 포스트 마이너스 세컨볼의 반복으로 안정은 있으나 폭발력은 제한적이다. 북마케도니아는 좌측 invert 마이너스 크로스 루트가 읽히면 중앙 침투가 막혀 효율이 떨어진다. 그래서 세트피스 변수만 관리된다면 균형은 끝까지 유지될 공산이 매우 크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무승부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노르웨이 vs 핀란드. 일 경기는 전환 속도와 세컨드 볼 회수 싸움에서 판가름 날 가능성이 크다. 노르웨이는 cutback 리바운드 슈팅 루트를 반복적으로 만들어내며 경기 주도권을 확보할 것이다. 핀란드는 윙백 가담 이후 뒷공간이 비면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줄 수밖에 없고 후반으로 갈수록 위험이 커진다. 결국 전술적 응집력과 뒷공간 공략 능력에서 우위에 선 노르웨이가 승리로 이어갈 시나리오가 가장 설득력 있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노르웨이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지브롤터 vs 알바니아. 일 위 매치업은 전환 속도와 하프스페이스 활용 능력이 체급 차이를 스코어로 환산하는지의 문제다. 알바니아는 마나이의 버티는 힘과 브로야의 invert 마무리, 아슬라니의 템포 스위치가 맞물려 기대 득점이 꾸준히 오른다. 반면에 지브롤터는 버티는 시간은 만들겠지만 second phase 수비와 전개 속도에서 한계가 분명하다. 그래서 초반 균형만 깨면 템포는 계속 가속되고 그 흐름은 원정 쪽으로 오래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지브롤터 패 강추. 승일패패 추천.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조율. 월드컵 예선전 조지아 vs 튀르키예. 일 위 경기는 결국 로브자니제의 시야와 메크바비슈빌리의 돌파가 튀르키예 수비를 어떻게 흔드느냐에 달려있다. 튀르키예는 측면 의존적 전개가 단조로워지며 중앙에서 새로운 창의성을 보여주지 못하면 고전할 가능성이 크다. 반면 조지아는 에이스를 축으로 한 전술 파생 효과가 확실히 드러나고 있어 경기 후반까지 공격 압박을 유지할 수 있다.
그래서 전체적인 전술 구조와 심리적 우위를 종합하면 조지아 승리 시나리오가 가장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조지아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over 추천. 리투아니아 vs 몰타. 일 위 경기는 전술적 성향이 지나치게 안정지향적이라 득점 기회가 극히 제한될 전망이다. 리투아니아와 몰타 모두 수비 블록 유지와 실점 억제에 초점을 맞추며 전후반 구십 분이 흘러갈 가능성이 크다. 결국 무득점 흐름 속에서 승부처가 열리지 않을 공산이 크며 무승부라는 결론이 가장 설득력 있는 시나리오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무승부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 over under 강추. 남자 축구 친선. 아랍에미리트 vs 시리아. 일 위 경기는 빌드업은 가능해도 파이널 서드에서의 세밀함이 떨어져 답답하게 흘러갈 것이다. 때문에 점유율과 활동량이 높아도 실질적인 득점 전환율은 낮을 수밖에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비 블록 집중력이 유지돼 득점이 쉽게 나오지 않는다. 결국 긴 공방 끝에 균형만 남는 무승부 시나리오가 가장 현실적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무승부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 over under 강추. 월드컵 예선전. 리히텐슈타인 vs 벨기에. 일 리히텐슈타인은 버티는 전술 외에는 뚜렷한 해법이 없고 체력 소모가 누적될수록 뒷공간 실점이 커진다. 벨기에는 루카쿠와 도쿠의 전방 파괴력에 더해 틸레만스의 전개력이 균형을 맞추며 루케바키오의 조커 카드까지 있다. 그래서 경기 전체 흐름은 초반부터 원정이 주도권을 쥐고 후반에는 격차를 더 벌릴 가능성이 크다. 결국 전술적 depth와 개인 기량의 격차가 스코어로 연결되며 벨기에가 승리를 확정짓는 그림이 유력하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리히텐슈타인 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 over 추천. 불가리아 vs 스페인. 일 위 경기는 홈 불가리아가 버티기 전술을 펼치겠지만 전개 속도와 마무리의 한계로 반격의 힘이 부족하다. 스페인은 측면 돌파, 문전 결정력, 중원 장악으로 확실히 우위를 점할 것이다. 시간이 지날수록 체력과 집중력이 떨어지는 불가리아를 상대로 스페인은 꾸준히 찬스를 만들며 승부를 결정지을 가능성이 크다. 결국 전력 격차가 그대로 드러나면서 스페인의 승리 시나리오가 가장 설득력 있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불가리아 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 over 추천. 슬로바키아 vs 독일. 일 독일은 농구식 아이솔레이션을 축구에 그대로 이식해 볼테마더의 개인 능력을 극대화한다. 슬로바키아는 한치코를 중심으로 막아내려 하지만 경기 후반 체력 저하와 라인 붕괴로 실점 위험이 커진다. 그래서 점유율, 템포, 전술 디테일에서 우위를 보이는 독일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이 경기는 아이솔레이션 전술이 어떻게 스코어로 직결되는지를 보여준 무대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슬로바키아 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 over 추천. 룩셈부르크 vs 북아일랜드. 일 위 경기는 인버티드 풀백으로 중앙 밀집을 노리지만 오히려 전개가 무거워지며 루즈해질 공산이 크다. 룩셈부르크는 로드리게스 의존도가 높고 북아일랜드는 세트피스 외에는 뚜렷한 공격 루트가 없다. 그래서 후반 교체 카드가 투입되더라도 경기 양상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이다. 결국은 구십 분 내내 균형이 유지되며 무승부 흐름으로 귀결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무승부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over under 강추. 네덜란드 vs 폴란드. 일 네덜란드는 측면에서 이 대일 수적 우위를 기반으로 하프 스페이스를 반복적으로 파고들며 경기를 지배할 것이다.
폴란드는 윙백의 수비 부담이 크고 커버가 늦는 순간 크로스와 cutback을 허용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경기 전체가 루즈하게 흘러가더라도 결국은 네덜란드가 꾸준히 기회를 만들어내며 승리로 연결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네덜란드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수리남 vs 파나마. 일 수리남은 수비 블록으로 버티겠지만 전환 속도와 체력적 한계로 후반이 약하다. 파나마는 점유율 장악과 수적 우위를 활용해 경기 내내 주도권을 쥔다. 로드리게스와 디아즈의 공격 전개가 날카롭고 고도이의 조율로 흐름이 매끄럽게 이어진다. 결국 파나마의 점유율 기반 전술은 오늘 경기에서 뚜렷한 차이를 만들어내며 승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수리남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콜롬비아 vs 볼리비아. 일 콜롬비아는 디아스 캄파자 하메스를 중심으로 다양한 득점 루트를 확보했다. 볼리비아는 수비와 미드필드 간격 붕괴 그리고 뒷공간 노출이 반복되며 실점 위험을 안고 있다. 그래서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콜롬비아의 압도적인 점유율과 슈팅이 스코어 차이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 경기는 객관적 전력 격차가 그대로 반영되어 홈팀이 안정적인 승리를 확정지을 그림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콜롬비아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우루과이 vs 페루. 일 위 경기는 수비 블록을 기본으로 한 두 팀의 맞대결이어서 공격 기회 자체가 제한될 가능성이 크다. 우루과이는 속공과 세트피스를 노리지만 페루의 촘촘한 수비를 넘기엔 쉽지 않다. 페루는 게레로를 앞세운 단순 전개 외에는 날카로움이 떨어진다. 따라서 후반까지도 팽팽한 균형이 유지되며 무승부로 귀결될 확률이 가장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무승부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아르헨티나 vs 베네수엘라. 일 위 경기는 발빠른 공격 자원의 움직임과 느린 수비 라인의 한계가 맞부딪히는 구도다. 아르헨티나는 알마다와 알바레즈의 침투를 통해 끊임없이 뒷공간을 공략할 것이다. 베네수엘라는 블록을 단단히 세워도 순간 속도의 열세를 극복하기 어렵다. 그래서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득점 간격이 벌어지며 홈팀 아르헨티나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가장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아르헨티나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파라과이 vs 에콰도르. 일 파라과이는 알미론의 인버트와 사나브리아의 마무리, 엔시소의 전개가 삼각 패턴으로 이어지며 결정력을 높인다. 에콰도르는 프랑코의 결장으로 중원 압박에서 허점을 드러내며 카이세도의 부담이 지나치게 크다. 결국 이 경기는 체력적, 전술적 균형이 무너지는 순간 파라과이가 효율적인 공격 루트로 마무리하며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파라과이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브라질 vs 칠레. 일 위 경기는 쿠냐의 움직임이 곧 경기를 지배하는 키포인트다. 브라질은 측면 돌파와 cutback으로 꾸준히 득점 찬스를 만들 것이며 칠레는 수비에만 몰리게 된다. 때문에 후반으로 갈수록 브라질의 공격이 더욱 날카롭게 이어지고 승부는 브라질 쪽으로 기운다. 결국 전력 전술 심리까지 모두 우위에 선 브라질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가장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브라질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과테말라 vs 엘살바도르. 일 과테말라와 엘살바도르는 모두 수비 우선 접근으로 안정감을 추구한다.
때문에 공격 전개는 단조롭고 득점 전환율은 현저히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비 집중력은 유지돼 스코어가 쉽게 열리지 않는다. 결국 답답한 경기 끝에 무승부라는 결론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배팅 강도 요약. 승무패 무승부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강추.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가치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